안녕하세요. 상민통운입니다. 트럭커가 되기 위해서는 화물운송종사자격증 취득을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동영상으로 편리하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상민통운에서 준비한 화물운송종사자격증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차로와 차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그 경계 지점을 안전표지로 표시한 선의 명칭에 해당되는 용어의 문항은? 요거는 출제 빈도가 아주 높은 문제라고 하니까 꼭 열심히 한번 보세요. 가, 차도, 나, 차선, 다, 차로, 라, 횡단보도. 선이니까 2번, 나번, 차선입니다. 나, 차선. 자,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도로에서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안전표지 등으로 경계를 표시한 도로의 가장자리 부분을 용어로 뭐라고 할까요? 가, 횡단보도, 나, 길 가장자리 구역, 다, 교차로, 라, 중앙선. 이거는 딱 센스 있으신 분은 딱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나, 길 가장자리 구역이 답입니다. 이번에는 맞는 걸 찾는 거니까 답을 외워주시면 되겠네요. 여섯 번째 문제, 보행자가 도로를 횡단할 수 있도록 안전표지로 표시한 도로의 부분의 명칭 해당되는 용어의 문항은? 가, 도로, 나, 횡단보도, 다, 차도, 나, 보도. 보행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한 게 나, 횡단보도죠. 이런 문제는 아마 운전하시는 분이라면 상식적으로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화물운송종사자격증 문제풀이 상민통운에서 준비해 봤는데요. 문제집으로 준비를 하시면 너무 읽기 귀찮잖아요. 근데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시면 쉽고 편리하게 화물운송종사자격증 공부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상민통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문제풀이에 대한 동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꾸준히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